육. 끝까지 전력 질주. 토끼는 절대 멈추지 않는다. 숨이 차도 다리가 아파도 쓰러질 듯해도 끝까지 달린다. 결국 결승선을 제일 먼저 통과한다. 씬 칠 진짜 성공의 비밀. 모두가 환호한다. 토끼는 미소 지으며 말한다. 예쁜 건 선물이고 성공은 노력의 결과야. 노력하는 토끼가 진짜 승자야. 집으로 돌아온 토끼는 결심했어요. 진정 성공자가 된다고요. 안과 밖에에서 모두 성공자의 행동이죠. 씬 일. 물건 제자리. 토끼가 책을 꺼내 읽는다. 다 읽은 뒤 책을 원래 자리로 되돌려 놓는다. 마치 사용하지 않은 것처럼 깔끔하게 정리하며 작은 미소를 짓는다. 씬 이. 화장실 청결. 화장실을 사용한 후 토끼는 일 분 동안 청소를 시작한다. 세면대, 변기, 바닥까지 깨끗하게 닦으며 반짝반짝 빛난다. 씬 삼. 벗은 옷 세탁실로. 옷을 벗으면 바로 세탁실로 가져간다. 옷이 쌓이지 않고 깔끔하게 정리되어 집안 전체가 깨끗한 느낌을 준다. 씬 사. 식탁 정리. 식사 후 식탁 위는 항상 깨끗하게 유지된다. 사용한 식기와 부스러기를 바로 치우며 다음 식사 준비도 완벽하다. 씬 오. 방 정리 습관. 방을 떠나기 전 일 분 동안 책상, 의자, 장난감 등을 제자리에 놓는다. 방 안이 항상 정돈되고 깔끔하게 유지된다. 토끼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하루를 마무리한다. 토끼에게 배울 점이 있을까요? 왜 그런 생각을 했나요?